칠월 십사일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로 성소에서 넘길 때 입는 옷을 만들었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금실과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습니다. 망치로 두들겨 얇은 금판을 만들고 그것을 오려 가는 실로 만들어서 정교하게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과 합쳐 짰습니다. 에봇의 어깨에는 끈을 만들어 그 양 귀퉁이에 달아 묶을 수 있게 했고 정교하게 짠 허리띠도 그와 같이 금실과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섞어 에봇과 하나로 이어 짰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습니다. 그들은 금판에 호마노를 박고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인장처럼 새겨놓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것들을 에봇의 어깨끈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을 기억나게 하는 보석이 되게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습니다. 또 그들은 가슴패를 정교하게 만들었는데 에봇과 마찬가지로 금실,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길이와 너비가 다 한 뼘씩인 정사각형으로 두 겹이었습니다. 그러고는 그 위에 보석을 네 줄로 박았습니다. 첫째 줄에는 루비, 토파즈, 녹주석, 둘째 줄에는 터키옥, 사파이어, 에메랄드, 셋째 줄에는 호박, 백마노, 자수정, 넷째 줄에는 녹보석, 호마노, 벽옥을 각각 금판에 박은 것입니다. 이 열두 보석에는 각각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이 열두 지파에 따라 인장을 새기는 것처럼 보석 하나하나에 새겨졌습니다. 그들은 가슴패에 달, 순금, 노끈 마, 마, 모양을 만들고 금판 두 개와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그 고리를 가슴패 양 귀퉁이에 달았습니다. 그러고는 노끈 모양들을 가슴패 양 귀퉁이에 달린 고리에 붙이고 노끈 모양의 다른 쪽 끝은 두 금판에 고정시킨 뒤 안에 입은, 입는 에봇의 어깨끈에 그것들을 달았습니다. 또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가슴패의 양끝 그 안쪽에서 에봇에 향한 쪽의 끝에 달았습니다. 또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에봇의 두 어깨끈의 아랫부분을 앞쪽을 향해 달았는데 그 자리는 정교하게 짠 에봇의 띠를 매는 곳 옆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슴패의 고리들을 파란색 실로 에봇의 고리들과 함께 묶어서 그것이 정교하게 짠 에봇의 띠에 고정됨으로써 그것들, 그것으로부터 떨어져 나가지 않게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어, 오늘 말씀도 여호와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 말씀하신 대로 제사장의 옷을 만들고 흉패를 짜는 과정이 말씀에서 그려져 있습니다. 지금 이제 몇, 출애굽기 몇 장에 걸쳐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해져 완성되는 성막, 제사장의 옷, 흉패 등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은 특별히 행함에 눈이 갔어 그것에 대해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하셨으나 모세가 이를 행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명령은 아무 의미도 없었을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명령은 명령에서 끝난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듣고 인간이 실제로 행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의 결과가 되는 것이고 명령이 실행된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명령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를 실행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더욱 중요하며 명령을 들은 인간의 몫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자신의 입맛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경험대로 명령을 재해석하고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실행하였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듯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대로 우리는 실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대충 큰 틀에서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대충 어느 정도껏 그냥 큰 틀에서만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알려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기에는 터무니없고 정말로 사소한 것처럼 보이는 그 부분에서도 일하시는 분입니다. 아주 작고 사소한 부분에서부터 일하시며 놀랍고도 치밀하고 세밀하게 계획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명령을 그저 그대로 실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인간은 절대 하나님의 명령과 뜻을 혼자서 이루어낼 수 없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주님의 명령과 방향은 나 하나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 세우시기 위함이며 주님의 뜻을 이 세상에 널리 퍼뜨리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 주님은 주님의 제자의 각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의 명령을 이행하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한 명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동역자를, 동역자를 통해서 같이 일하게 하십니다. 모세 또한 모세가 명령을 받았으나 모세 혼자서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부 다 수행할 수 없었습니다.
모세가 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수행하고 이행할 수 있는 기술자들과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을 제공할 마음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는다면 결코 하나님의 명령은 이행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니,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고여있는 것이 아닙니다. 흘러가야 되는 것이며 한 사람 한 사람 그 자기에게만 임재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하나님입니다. 무엇이든지 혼자 하려 하면 결코 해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같이 이루어 나가는 데에 의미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함께 해주십니다. 아멘. 제가 기도로 오늘의 큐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님의 명령의 행함에 대해 묵상할 수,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님, 주님의 명령에 그대로 시행하게 하는, 그대로 실행하고 그대로 이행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나 혼자서 끙끙대고 고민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곁에 있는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이 주님을 바라보는 동역자들과 함께 주님의 이름 해나, 주님의 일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세가 주님의 명령을 그대로 듣고 행하였듯이 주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행하, 명령하시는 그 명령을 붙들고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거룩한 책임감을 가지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 주님의 뜻을 위해, 주님의 영광을 위해, 주님의 이름을 위해 살아가는데 부족함 없는 우리들로 세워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